조선 제14대 국왕 선조. 질투와 자격지심으로 얼룩진 비운의 군주. 조선의 제14대 국왕 선조. 한국 역사상 가장 극명한 평가를 받는 임금 중 한 명입니다. 임진왜란이라는 미증유의 국난을 겪으며 보여준 무능함과 비겁함.
이게 다 내 잘못이오. 하늘이 우리를 버렸구려.
그리고 이순신과 광해군을 향한 지독한 질투는 그를 못난 왕의 대명사로 만들었습니다.
이순신 금의 출정 명령을 거역한 죄. 네가 조선을 위한다면 지금 당장 출정하라. 대답하라. 이순신 금의.
하지만 그는 동시에 방계 출신이라는 약점을 딛고 사림시대를 열었던 지적인 군주이기도 했습니다. 파트 1. 방계 출신의 첫 임금과 사림시대의 개막. 선조는 중종의 손자이자 덕흥대원군의 셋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명종이 후사 없이 승하하자 조선 역사상 처음으로 왕의 직계가 아닌 방계 혈통으로서 왕위에 올랐습니다. 이러한 출생 배경은 선조에게 평생을 따라다니는 자격지심이자 정통성에 대한 콤플렉스가 되었습니다. 총명했던 초기의 선조. 즉위 초 선조는 매우 총명하고 학구적인 군주였습니다. 그는 훈구 세력을 몰아내고 이황, 이이 등 사림 세력을 대거 등용하여 유교 정치를 실현하려 했습니다. 이 시기는 문화와 학문이 꽃피운 시기로 평가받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사림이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어 본격적인 붕당 정치가 시작된 시기이기도 합니다. 파트 2. 임진왜란과 이순신을 향한 자격지심. 백성을 버리고 도망친 왕. 1592년 임진왜란이 발발하자 선조의 평판은 바닥으로 추락합니다. 일본군이 북상하자 그는 백성을 버리고 한양을 떠나 의주까지 피란을 갔으며 심지어 명나라로 망명하려 시도했습니다.
이게 다 내 잘못이오. 하늘이 우리를 버렸구려.
이순신에게 느낀 질투. 전쟁 중 이순신 장군이 바다에서 연전연승하며 백성들의 영웅으로 떠오르자 선조의 질투는 극에 달했습니다. 선조는 이순신이 백성들의 신망을 얻는 것을 자신의 왕권에 대한 위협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는 이순신에게 무리한 출전 명령을 내렸고 이를 거부하자 명령 불복종으로 잡아들여 죽이려 했습니다. 야사에 따르면 선조는 이순신을 가리켜 내 공은 하나도 없고 이순신만 칭송한다며 노골적으로 불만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원균을 편애한 이유. 선조가 원균을 편애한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원균은 선조에게 끊임없이 아첨했고 이순신의 승리는 저의 도움 덕분이라며 자신을 치켜세웠습니다. 선조는 이런 원균의 말을 믿고 싶어 했습니다. 이순신의 독보적인 능력을 인정하는 것이 자신의 무능을 드러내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선조는 원균을 삼도수군 통제사로 임명했고 칠천량 해전에서 조선 수군은 괴멸당했습니다. 파트 3. 아들 광해군과의 갈등과 비정한 아버지. 세자보다 유능한 아들. 선조의 질투는 이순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아들인 광해군에게도 향했습니다.
전쟁 중 세자로 책봉된 광해군은 분조를 이끌며 의병을 독려하고 백성들을 보살펴 큰 지지를 얻었습니다. 선조는 자신보다 유능하고 인기 있는 아들을 시기했습니다. 전위 소동으로 아들을 괴롭히다. 전쟁이 끝난 후에도 선조는 광해군에게 왕위를 넘겨주겠다는 전위 소동을 수시로 벌이며 광해군을 심리적으로 고문했습니다. 광해군에게 왕위를 물려주겠다고 말했다가 다음날 취소하기를 반복했습니다. 늦게 얻은 적자인 영창대군을 세자로 바꾸려는 시도는 광해군에게 큰 위협이 되었고, 이는 훗날 광해군이 즉위한 뒤 영창대군을 죽이게 되는 비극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파트 4 선조시대의 업적과 한계. 비록 전쟁 중 무능했으나 선조시대에는 의미 있는 업적도 존재합니다. 허준에게 동의보감을 편찬하게 하여 의학 발전에 기여했으며 일본의 침략 가능성을 미리 살피기 위해 통신사를 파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통신사 황윤길이 일본이 반드시 침략할 것이라고 보고했을 때 선조는 당파 싸움에 휘말려 제대로 대비하지 못했습니다. 선조는 성리학적 지식은 매우 깊었으나 이를 실천하는 덕망과 용기가 부족했습니다. 그는 신하들을 이간질하여 통제하는 권술에는 능했지만 백성의 고통을 공감하는 군주로서의 자질은 미흡했습니다. 파트 5. 선조에 얽힌 흥미로운 야사. 광해군에 대한 편집증. 야사에 따르면 선조는 광해군이 가져온 음식을 먹지 않거나 세자가 문안 인사를 올 때마다 면박을 주었다고 합니다. 한 번은 광해군이 문안을 드리러 왔을 때 선조가 내가 내 자리를 빼앗으려 하느냐며 소리를 지르자 광해군은 눈물을 흘리며 물러났다고 합니다. 이순신의 죽음에 안도한 선조. 선조는 이순신이 노량해전에서 전사했다는 소식을 듣고도 크게 슬퍼하기보다는 자신의 자리가 안전해졌다는 안도감을 느꼈다는 설도 있습니다. 야사에 따르면 선조는 충무공이 전사했다는 보고를 듣고 잠시 침묵하다가 그래, 알았다며 담담하게 넘겼다고 합니다. 명나라 군대에게 굽신거리다. 선조의 비겁함을 보여주는 또 다른 일화로는 명나라 군대에게 굽실거리며 조선 백성들을 학대하는 명군을 나무라지 못하고 오히려 비위를 맞췄다는 기록이 전해집니다. 명나라 장수가 조선 왕은 우리 황제의 신하일 뿐이라며 모욕을 주었는데도 선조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귀국길에 백성들이 돌을 던지다. 전쟁이 끝나고 선조가 한양으로 돌아올 때 백성들은 환영하기는커녕 돌을 던졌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우리를 버리고 도망간 왕을 왜 맞이해야 하느냐는 외침이 여기저기서 들렸고 선조는 수레 안에서 고개를 들지 못했다고 합니다.
죽을 때까지 광해군을 괴롭히다. 선조는 임종 직전까지도 광해군을 불러 광해군 내가 과연 왕이 될 자격이 있느냐며 의심했다고 합니다. 신하들이 세자를 안심시켜야 한다고 간청하자 그제서야 마지못해 왕위를 잇도록 하라고 했지만 끝까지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지 않았습니다.
또 그 버릇없는 인상에게 왕위를 뽑아서 보이지 않는다. 내 놈의 아니.
마무리. 선조는 조선 역사상 가장 복잡한 평가를 받는 군주입니다. 방계 출신이라는 콤플렉스, 임진왜란 속에서 드러난 무능함, 그리고 이순신과 광해군을 향한 끝없는 질투.
이게 다 내 잘못이오.
이 모든 것이 그를 못난 왕으로 만들었습니다. 선조의 삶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지식을 가졌어도 덕망과 용기가 없다면 진정한 지도자가 될 수 있는가? 지금까지 조선 제14대 국왕 선조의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